주식용중고 컴퓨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삼성 중고 컴퓨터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주식거래와 업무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. 강력한 i5-6500 프로세서와 8GB 램이 빠른 데이터 처리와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해주어 시장 분석과 실시간 거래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SSD 250GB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 속도를 자랑하며 HDMI 지원으로 대형 모니터 연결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무상 1년 A/S와 신뢰할 수 있는 품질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 주식 투자와 업무 환경을 구축하는 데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투자와 업무 효율을 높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